7주 다이어트 가장 힘들었다는 3주차 위기, 이걸 어떻게 넘겼는지 바로 한번 파헤쳐보죠. 다이어트 하다 보면 딱 이때쯤이죠. 기운이 쫙 빠지면서 혹시 근육까지 빠지는 거 아니야? 걱정이 되기 시작합니다. 딱 이 느낌이었어요. 탄수화물을 확 줄이니까 몸이 축 처지고 운동할 땐 정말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목표를 딱 정했죠. 근손실 없이 이 고비를 넘기는 거예요. 자, 어떤 전략이었을까요? 제일 먼저 한 건 바로 이거예요. 진짜 배고픈 거랑 그냥 입이 심심한 가짜 식욕을 구분하는 훈련이었죠. 계획은 간단해요. 첫째, 근손실 막기. 둘째, 가짜 식욕 이겨내기. 이 두 가지에 집중했습니다. 근손실을 막으려고 단백질을 일부러 더 챙겨 먹었어요. 야채도 듬뿍 먹어서 포만감을 채웠고요. 규칙은 딱 하나. 진짜 배고플 때만 먹자. 입이 심심할 땐 그냥 물 한 잔 마시는 거예요.
근데 중요한 건 이 3주차의 성공이 갑자기 짠! 하고 나타난 게 아니라는 점이에요. 기초가 있었죠.
그 기초가 뭐냐고요? 바로 1, 2주차에 만들어둔 물 마시는 습관과 탄수화물 조절 규칙이었어요. 보세요. 이런 간단한 규칙들이 모이니까 외식할 때도 흔들리지 않는 강력한 무기가 되더라고요. 자, 가장 큰 고비를 넘기고 나니 다이어트가 완전히 새로운 단계로 접어들었습니다. 4주차부턴 몸의 작은 신호에 귀를 기울이게 됐어요. 체중계 숫자보다 이게 더 큰 동기부여가 됐죠. 7주차가 되니까 목표가 그냥 살 빼기가 아니게 됐어요. 훨씬 더 큰 그림을 보게 된 거죠.
결국 다이어트는 단기 이벤트가 아니라 평생 가는 건강한 습관을 만드는 과정이라는 걸 깨달은 거죠.
이건 그냥 개인적인 생각이 아니에요. 전문가들도 말하죠. 진짜 성공은 유지에 있다고요. 그래서 마지막으로 한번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. 나의 건강관리는 이벤트인가요? 습관인가요?